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!
됐다. 오케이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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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nice! Nice, nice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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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캐치볼 하실 분, 캐치볼 하실 분. 좋아, 좋아.
오케이! 보여줘, 보여줘!
Sorry, sorry. 자, 혼 집중해서, 집중해서. 자, 화이팅, 화이팅! 아, 화이팅 좋다, 화이팅 좋아!
그렇지.
아, 씨. 손으로 잡았어. <laughs> 손으로 잡았어, 손. 그래서. 세자! 홈 보자, 홈 보자, 홈 보자! Nice, nice.
고마워요, 형.
망했어, 망했어. 망했어. 그건 잡는다면
고마워요. 아.
보여주려고 하지 마.
이 점 따라갔네. 정호 형 덕분에 이 점 따라갔어. Nice nice nice. 자, 볼 옵니다. 이제 볼 옵니다. 아, 나이스 볼!
빨리 받아, 재영아 받아. 스톱, 스톱. 아, 스톱. 야, 스톱이라고!
아.
자, 혼 집중해서 집중해서 화이팅 화이팅! 아야! 홈! 홈! 오케이! 아, nice ball, nice ball!
세컨 봐야 돼, 세컨 봐야 돼, 세컨! 콜해줘, 콜해줘, 콜! 홈 가야 돼, 홈! 홈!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!
많이 본 영상.
홈! 스톱, 스톱, 스톱! Nice, nice! 와, nice catch!
우와. 어머, 이렇게 목을 막으면. Nice catch. 그래, nice. 근데 좀 불안했어. 조금 불안했어. 야, 홈 보자, 홈 보자, 홈 보자. 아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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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First.
몰아 몰아 더 몰아.
마지막 아웃카운트 나에게 와라. 됐다. 됐다. 오케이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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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nice! Nice, nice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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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역시. 야, 경호 정호 잘한다.
아, 좋다, 좋다.
자, 야, 화이팅 한번 합시다. 마지막 화이팅 한번 하고.
자, 우리 마지막까지 집중력 발휘해가지고 자, 결승전도 잘 봅시다. 하나, 둘, 셋.
네!